입술로 믿습니다 고백하면 구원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신약시대에는 행위적으로 죄를 짓지 않아도 마음의 악을 품은 자체로도 죄가 성립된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28절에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말씀하셨지요. 행위가 아닌 마음으로만 품어도 이러한데 하물며 행위적으로 범죄한다면 그 죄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에 현저히 육체의 일을 하는 자, 곧 음행, 호색, 우상숭배, 분쟁, 투기, 방탕함 등 행함으로 범죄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 하나님의 자녀된